쿠아쿠아 오늘도 화는 안 참고 담배는 꾹 참고 계시네요. 팬심 보낸 거 오늘 도착했다던데 잘 받으셨나요?
안 그래도 지금 팬심을 뜯으려고 했습니다. 잘 왔네요. 자, 팬심이 왔고요. 아까 저기 뭐야 말하셨던 분이 보내주신 건데 약간 정신 나간 놈이라 그렇게 기대는 되지 않습니다. 음, 냄새는 냄새는 안 나는 것 같고 한번 볼까요? 어, 이상한 거를 보냈을까봐 조금 걱정이 되긴 합니다. 과연 뭘 보냈을지. 뭐야? 아, 비타민! 아, 비타민을 보내줬네? 하루에 두 알 먹으래. 웬일이냐? 아, 두 알 먹겠습니다. 왜?
그걸 누가 빈속에 먹어요.
아이, 괜찮아. 뭐 밥 먹지 뭐. 괜찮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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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뭐야? 돌. 이거 왜 보낸 거야? 애완돌? 얘를 키우라고? 돌로 대가리를 찍어버릴 수도 없고 어떡하지? 오케이, 나중에 어, 꼭 밖에서 한번 만나요 우리. 이 돌이 빨갛게 물들
분무기로 점 자라서 나중에 학교도
상쾌한, 요기, 신기한, 도리.
거니까. 예, 감사합니다. 편지인가? 뭐 이렇게 길게 썼어? 어, 음, 약간 이제 내 방송으로 인해서 약간 뭐 부정적인 생각들이 많이 없어지고 긍정적으로 밝게 지낼 수 있게 되었다. 약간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. 어, 약간 그런 느낌으로 쓰신 것 같은데 약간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어, 재밌는 방송으로 열 번 울 거를 한 번 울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길 잃은 제 삶에 갑자기 등대처럼 나타나서 어, 절 구해주셔서 감사하고 웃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라고 말한 새끼가 저번에 아프리카 간다니까 아프리카 가면 안 본다고 그랬냐? 어? 저번에 너, 아, 나 아프리카 가면 안 간다며. 아프리카 가면 안 따라가요. 이러더니 또 꾸역꾸역 따라와가지고 또 이렇게 또 챙겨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좋게 넘어가지 못하네? 아, 죄송하지만 제가 기억력이 생각보다 좋아요. 에, 그래가지고 뭔가 뇌리에 하나 꽂히면은 뒤질 때까지 기억하거든요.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. 어쩔 수 없어요. 아무튼 편지 감사합니다. 이거 하나 더 있어요. 아, 뭐야?
방금 들어왔는데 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팔 일 이 육수데이였다면 오늘은 악질데이인가요?
아! 뭐야? 네 사진을 왜 보내? 지 사진을 왜 보낸 거야? 지 인생 네 컷을 보냈어. 너 이거 방송에 나오면 어떡하려고 이걸 이렇게 보냈어? 나와도 된다고? 아, 아니야. 시청자 떨어질 것 같아.
한 보여져 각오하고 보냈겠지.
안 보는 게 나아. 당신의 빈자리 너무 크네요. 다음에는 같이 인생 네컷 아니 웨딩 사진 아차차?
많이 아프다. 애가 오늘 내일 해. 정신이 온전치 않아. 뭐, 뭐만 하시면 인생네컷 찍으시고 쿠붕이들에게 뿌리셔서 제 인생 네컷도 찍어서 보냅니다.
쓰레기 포장 시작.
아니, 쓰레기 포장이라니 뭐란 거야.
나 저거 왜 샀나 진짜.
알았어! 자, 이것 때문에 산 거잖아. 맞이 아니야. 이게 진짜잖아.
쿠빈 네컷 잘라서 드론이나 공에 붙어서 놀면 될 듯.
조용해라.
주소 안 보냈음 안 받을래. 사진 어디다 쓰냐고 진짜.
여는 대괄호 KU 닫는 대괄호.
다른 애들은 사진! 사진 받으려고 물건 산 애들은 얘 사진을 보이.
홍작을놈님 별풍선 열 개. 이야 유튜브보다 재밌네.
아이씨, 너랑 나랑 같냐고. 내가 네 사진 가져서 뭐해. 수요가 없잖아. 난 수요가 있는 거에 공급을 한 건데 수요가 없는데 그냥 강제로 공급을 한 거잖아. 이건 잘못된 거지. 그리고 돌멩이는 외로우실 쿠빈님을 위해 제가 직접 엄선해서 파밍한 녀석입니다. 부끄러움이 많은 친구니 잘 챙겨주세요. 그 미안한데 그 나 이거 아, 이거 두 개밖에 안 먹었거든? 이거 그냥 그대로 다시 보내줄게. 그 환불하겠습니다. 반송할게요. 그 비타민은 우리 친구가 많이 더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정신이 오락가락한 거 보니까 비타민이 많이 부족해 보이시거든요. 그거 많이 좀 챙겨 드시고 어 그 좀 정신 차리시면 좋겠습니다. 진짜 필요한 게 없네요. 진짜 이거는 예. 이거는 제가 나중에 그 <laughs> 다른 시청자한테 짬, 짬 처리해도 되나요? 아, 아차차. 중간에 약간 어, 실수로 넣은 척. 살짝 쓱 넣고서 그냥 아차차. 이런 식으로 그냥 혹시 짬 폭탄 돌리게 해도 되나요?
오늘은 소형돌 분양 받은
예, 감사합니다. 이거 그냥 그대로 다시 보내줄게. 그 환불하겠습니다. 예, 다시. 예, 이건 또 제가 본점에 해서 올렸죠? 그러니까 본점보다 빨리 올리네?
그래서 인생네컷 우쨌음.
응, 변기에 버렸어요. 예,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.